안녕하십니까. HexTech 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로 위에 발생하는 포트홀과 크랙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 차량 파손과 교통사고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 수천억 원대의 유지 보수 비용도 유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지역에서는 육안 점검이나 차량 기반 탐지 방식에 의존하고 있어 작업자의 피로도와 탐지 누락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 HexTech 팀은 드론을 활용한 포트홀 및 크랙 자동 탐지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드론은 넓은 지역을 빠르게 촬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력 기반 점검에 비해 비용 절감, 데이터 정확성, 탐지 안정성 측면에서 가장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산간도로나 외곽 지역처럼 접근이 어려운 구간에서도 <clears throat> 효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저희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신속성, 정확성, 비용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드론을 이용한 도로 안전관리 시스템을 위해 저희는 DJI Mavic 3 Enterprise 모델을 활용하여 포트홀 및 크랙 자동 탐지 기능, 그리고 탐지 효율을 높이기 위한 드론 최적 경로 생성 기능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터널과 같은 GPS 음영 지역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하도록 터널 자율주행 기능도 별도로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포트홀과 크랙을 어떻게 탐지하는지 그 세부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은 시스템의 촬영, 탐지, 저장, 시각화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드론이 실시간으로 도로 영상을 수집하면 영상은 플라스크 서버에 연결된 YOLO V11 딥러닝 모델로 전달되어 포트홀과 크랙을 자동 탐지하게 됩니다. 탐지 결과는 MySQL에 저장되게 되고 Django API를 통해 최종적으로 React 기반 웹 인터페이스에서 지도 형태로 시각화됩니다. 또한 원활한 학습을 위해 저희는 외부 데이터 5,000장과 자체 수집 데이터 3,000장을 활용해 학습시켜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탐지 성능을 확보하도록 하였습니다. 모델의 성능은 다양한 지표를 활용해 평가하였습니다. 먼저 precision recall curve에서는 pothole class는 정밀도 0.98, 균열 클래스는 0.94, 평균 0.96으로 모두 높은 수준의 정밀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오탐이 적고 객체를 안정적으로 탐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confidence 0.273 기준에서 F1 score 0.95를 기록해 현장 적용에도 적합한 우수한 탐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성능 검증을 위해 교내에서 10회 정도 비행한 결과 평균 탐지 개수는 217개, 표준 편차는 36개로 나타났습니다. 그 당일 교통량을 저희가 색상으로 표현한 결과 교통량 등 외부 변수에도 불구하고 탐지 성능이 안정적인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탐지된 손상은 단순히 있다 없다가 아니라 실제 크기를 기반으로 심각도까지 분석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Bounding box를 미터 단위로 환산한 뒤 가로 세로 중 큰 값을 기준으로 지름을 계산하고 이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세 단계로 분류하였습니다. 이 기준은 국토교통부 및 한국도로공사 지침을 참고하여 설계되었으며 실제 도로보수 정책과 연계될 수 있도록 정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사용자는 오퍼레이터 인터페이스를 통해 <clears throat> 탐지 결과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지도 기반 시각화를 통해 포트홀과 균열 위치가 아이콘 형태로 표시되며, 손상 종류는 색상과 모양, 심각도는 색상과 텍스트로 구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각 도로 구간의 위험도를 색상으로 시각화하는 기능도 함께 구현하여 관리자는 고위험 구간을 한눈에 파악하고 유지보수 우선순위를 쉽게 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이거는 이제 실제 영상을 좀 압축한 영상입니다. 실제 영상은 이제 시연 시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드론의 경로 계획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상태를 효율적으로 점검하려면 모든 도로를 누락 없이 탐지해야 합니다. 아무리 객체 탐지 성능이 뛰어나더라도 정체 구간이나 사고 지점 같은 교통 혼잡도에 따라 탐지 정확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드론의 비행거리와 배터리 효율성, 비행 제한 구역 회피까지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 저희는 정확하고 효율적인 탐지를 위한 경로 계획 알고리즘을 도입하였습니다. 저희는 먼저 전 구간 누락 없는 탐지와 드론의 비행거리 제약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CPP 기반 경로 탐색 구조에 최대 비행거리 제한을 추가하였고, 드론 station의 위치도 최적화하도록 설계하여 중복을 최소화하면서도 지정된 모든 도로를 누락 없이 탐지할 수 있도록 경로를 설계하였습니다. 해당 알고리즘 적용을 위해 수도권 전체 고속도로를 효율적으로 탐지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구성하였으며, 이에 따라 드론 station 위치 최적화가 필요했습니다. 도로 중심점을 추출한 후 K-means clustering을 통해 중심점을 K개의 그룹으로 나누고 각 클러스터의 중심에 드론 station을 배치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방식은 도로 밀집도를 기반으로 station을 배치하기 때문에 전체 탐지 영역을 균형 있게 분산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경로 생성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수도권 고속도로 전체 도로 데이터를 불러오고 K-means 기반으로 도로 station 위치를 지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각 station 탐지 대상 도로를 네트워크 X 그래프로 변환한 뒤 서로 연결되지 않은 component를 분리하고, 이에 대해 모든 도로를 최소 중복으로 탐지할 수 있도록 modularize 과정을 거쳐 only one circuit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후 station을 하나의 노드로 간주하고 가장 가까운 component 노드와 연결하여 경로 탐지를 시작하게 되는데, 각 탐지 경로는 출발 탐지 복귀 경로의 거리 합이 최대 탐지 거리 이하로 제한되게 됩니다. 탐지 거리를 초과하기 전까지 경로를 구성하고 초과 시에는 즉시 station으로 복귀한 후 다음 경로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후 탐지된 도로는 기록되어 중복을 방지하고, 이 과정을 각 station에서 반복 수행하며 모든 도로가 누락 없이 탐지될 때까지 여러 라운드를 실행하게 됩니다.
저희 알고리즘 실행 결과입니다. 각 station의 모든 라운드를 한눈에 나타낼 수 있도록 시각화하였습니다. 이후 사용자 편의를 고려하여 라운드별 경로 확인 및 custom을 위한 오퍼레이터 인터페이스를 구축하였습니다. 오퍼레이터 인터페이스는 station의 개수, 최대 탐지 거리를 입력해서 K-means clustering을 통해 추천 경로를 받을 수 있고, 사용자가 직접 station 위치를 지정하여 위치별 최적 드론 경로를 확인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터널 객체 탐지와 자율주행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왜 터널 환경에서 탐지와 자율주행 기능까지 개발하게 되었는지 지금 보이시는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드론 운영에 있어 GPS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보시는 것처럼 GPS 신호가 끊기면 드론은 제자리에서 hovering조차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드론은 터널에 진입하면 GPS가 완전히 끊겨 제어가 불가능한 상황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GPS가 끊기는 순간 터널임을 인지하고 자율비행으로 안전하게 주행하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해당 그림은 저희 자율주행 테스트 트랙입니다. 드론은 터널 대각선 지점에서 이륙하여 터널을 찾아 고도와 위치를 스스로 조정하며 진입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모든 차선이 터널 내부라고 가정하고 차선을 따라 자율주행을 진행하게 됩니다. 실제 트랙의 사진이고 저희가 터널까지 저렇게 구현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자율주행 시스템 전체 흐름도에 대한 간략한 설명입니다. 드론은 이륙 후 YOLO를 이용해 터널 입구를 탐지하고 입구를 향해 자세를 맞춥니다. 그 다음 차선 중앙으로 정렬하게 되는데, 이때는 직진 없이 회전과 좌우 이동을 사용해 터널 정면으로 향하도록 조정하였습니다. 차선 각도는 OpenCV로 인식하며 PID 제어를 통해 정확히 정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터널 내부에서도 차선 각도를 OpenCV로 계속 인식, 추적하게 되며 PID 제어로 자율주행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10초 정도로 이제 압축한 영상입니다. 시간 제한 상태 이제 나머지 영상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며 Q&A를 진행하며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exTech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주세요. 같은 질문인데 수도권 커버하려면은 몇 대나 필요하고 몇 억 정도 드는지.
네, 저희가 그것도 한국도로교통공사와 국토교통부에 이제 저희가 직접 조사를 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본 결과 일단은 한 개의 이제 station마다 드론 한 대와 배터리 4개 총 660만 원 정도를 소요 비용이 드는 걸로 일단 계산이 되었고, station이 몇 개가 필요한지는 아직 그 계산이 잘 안 된 상황입니다.
아까 알고리즘으로 station을 이미 assign 한 게 아니에요?
예, 그거는 저희가 이제 station을 개수를 정하도록 한 게 아니라 그 개수를 먼저 입력 받으면은 예,
주어졌을 때 K-mean에 K가 있을 때?
예, 맞습니다.
아까 제 인식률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이 됐던 것 같은데, 지금 저기서 인식률을 나타낼 때는 아마 일반적인 지금 기상 환경의 이야기를 할 텐데, 만약에 저게 조금 다른 기상 환경이나 아니면은 조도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되면은 혹시 그런 것들도 테스트를 해볼 수 있었었나요?
일단 저희가 그 처음에 이제 이미지를 이제 학습시킬 때 좀 단기간에 저희가 이미지 dataset을 구축을 해서 일단은 그런 말씀 주신 것처럼 다양한 이제 기상과 이제 그 좀 조도 변화에 대해서 이제 대응하지 못했었는데, 추후에는 이제 좀 더 기간을 넉넉하게 잡고 이제 다양한 환경에 대한 그런 이미지들을 학습하게 하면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으로는 지금 저기서 이제 비전만 가지고 인식을 하게 됐는데, 지금 보여지는 대로 뭐 이제 페인트나 약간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벗겨지거나 한 것도 오류로 처리가 되는데, 이게 pothole이라는 것들을 만약에 인식을 한다라면 좀 특정한 무언가를 인식하고자 할 때 그 페인트와 이런 페인트가 벗겨진 것들은 그냥 이제 단순 오류가 될 텐데, 이런 것들에 대한 구분을 어떻게 할지 나중에.
네. 일단 저희가 그 이미지를 이제 그 포트홀 같은 이미지를 좀 여러 장 넣어 일단 학습, 아니 그 학습, 아니 정확도를 좀 일단 최대한 개선시키는 방향으로 했었지만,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그 positive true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그대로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저희의 목적은 일단 pothole을 일단은 드론으로 탐지를 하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 좀 진짜 true 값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positive false도 같이, positive true도 반영하도록 하였습니다. 예.
추가 질문 있으세요?
네, 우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이디어도 좋고 결론도 잘 내린 것 같아서 잘 하신 것 같아요.
예.
근데 기술적인 거 빼고 다른 거 여쭤본다면 이제 이게 만약에 상용화가 되기 위해서 아이디어가 우선 아이디어 이 자체가 이미 존재한 거 있는지를 좀 물어보고 싶고, 두 번째로는 현재 드론에 대한 규약이 좀 많을 텐데 이거 실질적으로 고속도로에 계속 뛰어야 될 텐데 그게 가능한지 실질적으로.
예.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말씀 주신 것처럼 실제로 고속도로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상용화 시키는 아직은 어려운 단계이고, 일단은 그리고 기존에 있는 기술들은 대부분 드론으로 pothole을 탐지하는 것에 좀 이제 좀 거기까지만 좀 있는 기술들이 좀 많긴 한데, 저희의 기술은 포트홀 탐지와 이제 뭐 터널 내부 자율주행 그리고 또 이제 포트홀 탐지를 위한 경로 최적화 기능까지 통합되어 좀 어느 정도 좀 차별성이 있는 시스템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신 것과 같이 실제 상용화 관련된 부분은 이제 드론 관련해서 좀 어느 정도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좀 관련 법률도 어느 정도 조절이 되면 이제 쉽게 상용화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팀 바로 준비해 주세요.